비니 그려볼게요. 저 비니 저 봐주세요. 싹 이렇게 한번 그려주세요. 싹 그리고 또 봐주면 이쪽. 됐습니다. 뭐 이 정도로 하죠.
오호!
네, 이렇게 비니가 완성이 됐습니다.
박수!
캐리커처가 어려운 게 아니에요.
저는 일단은 그런 거 몰라요. 순서 몰라요.
네네.
<laughs> 그런 거 몰라요. 일단은
아까 저의 수업을 생각하면서 한번 해보세요.
아, 오케이. 머리 가르마 오 대 오입니다.
그렇죠. 네.
오 대 오. 왜 웃으시는 거죠?
제가 이... 모르잖아요. 그럴 때 제일 중요한 게 저는 좋아하는 걸 그리는 게
예쁘죠?
어, 정신 좀 차려볼게요.
아니, 저 진짜 평소 그림 실력이 별로 진짜 잘 그린 거예요.
네, 어, 너무 잘 그렸어요.
진짜.
어, 너무 잘 그렸어요.
제 평소 그림 실력을 아셔야 돼요.
아주 포인트를 제가 알려준 대로 굉장히 잘 그렸습니다. 어, 실물이 더 낫네요.
당연하죠.
네, 화면으로 보는 거는 실물.
어, 어.
할 수 있어요. 제일 처음으로 생각하는 걸 해보세요.
어.
저 뭔가요? 모나리자?
어,
어, 뭐죠?
어, 어,
어, 무서운데? 뭐, 뭉크? 아이스크림?
어,
어, 어, 괜찮아요. 할 수 있어요, 비니 조교. 할 수 있어요.
어,
뭘까요? <laughs> 뭐? 패스해도 돼요.
아?
패스해도 돼요. 아, 음, 어, 어, 뭘, 뭘까요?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, 어, 어디 가니? <laughs> 안 되겠네? 미미?
네!
오케이. 저, 저게 나라고? 잠시만. 만약에 효정 언니 같은 경우는 뭐 효정 언니는 굉장히 해맑고 뭐 예쁘잖아요.
음. 네.
하얗고 청초하고. 근데 그런 부분을 살릴 수도 있지만 우리 효정 언니 트레이드마크가 뭡니까? 웃는 표정 아닙니까? 그 웃는 거를 무조건 그려주면 효정 언니가 돼요, 여러분.
오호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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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네? 효정 언니.
웃는 거를 무조건 그려주면 효정 언니가 돼요.
효정 언니 아니에요?
그런 대표적인 트레이드 마크를 표현을 해내서 캐리커처를 그리시면 여러분들도 미미?
네!